어디? 와봐, 들어와봐. 어디 이 자식이. 좋아. 빛 부분, 어, 빛 부분을 찾아가야 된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빛이 또 어디 있을까? 아, 저기 있구나. 야, 들어와. 와봐. 야, 이런, 이런 식으로 얍삽이를 써. 어, 이런 식으로 얍삽이를 쓰면은 괜찮지? 근데 도대체 저 여-, 여성의 정체는 뭘까요? 아, 빨리, 빨리 가. 자, 여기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알아서 걸려. 어? 이, 씨, 어? <laughs> 페, 페이크를 어디서 감히 너의 자식! 아? 네가 아무리 머리 써봤자 나한테 안 된단다. 어? 어디 이 자식이 감히. 그래봤자지 네가. 어? 내가 이렇게 돌면은, 어? 네가 어쩔 거야? 어? 와봐, 들어와봐. 어, 한번 또, 또, 또 그런다고? 어, 또 그래봐. 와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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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봐, 와봐. 오. 와봐, 와봐, 이 자식아. 어디서 페이크를, 에? 사면서 페이크 해봤자 나한테 안 통해. 이 자식이 감히. 와봐. <laughs> 어딜 이 자식이. 어, 내가 제일 무서운 게 귀신이지만 너한테는 안 통한다. 와봐! 어, 이 자식이 어디? 어? 끝나, 끝났는데? 어? 어, 제발. 제발요. 앞으로 가야 되나? 저 친구한테 가야 되나? 느낌이 가야 될 것 같아. 가서 너 원래 이뻐 라고 해줘야 돼. 저 거울을 깬 이유가 있는 거야. 자기가 못생겼으니까, 어? 거울을 깨는 거야. 근데 가서 칭찬해줘야 돼. 가면서. 친구야, 넌 원래 이뻐. 어? 내가 도닥여줄게. 에? 뭐 이런 쓰레기 같은 새끼가 있냐? <laughs> 아니, 귀신을 죽여? 어? 뭐야? 아무것도 안, 안 움직여. 엔딩인가봐요. 아씨, 나 얼굴, 얼굴 보기 좀 그런데? 엥? 끝인가? <clears throat> 끝이에요? 엔, 엔딩인가 이게? 엥? 아닌가봐. 아씨.
어? 최종 보스가 된 느낌인데 지금? 어, 이거 뭐야? 뛰어가봐. 아니네? 엥? 뭐죠? 씨, 꼬꼬마 주제에 저렇게 가니까 또 엄청나게 간지나네? 응? 헐랭? 원래 그 귀신이었나? 얘가? 뭘, 뭐, 나쁜 기운을 다 가져가는 것 같아요, 지금. 아, 저 극혐 여자 저거. 오케이. 뭐지? 어, 근데 진짜 보니까 센과 치히로 같아. 보니까 약간 그 영감을 좀 받은 것 같기도 한데. 어, 그냥 뭐 앞으로 가도 되고. 뛰어가 볼까? 뭐 안 되네? 뭐지? 네, 귀신을 잡아먹어서. 어, 이 무슨, 이 무슨, 무슨 일이야, 이게. 귀신의 힘을 얻어서, 사악한 기운을 얻어서 세상 밖으로 나가가지고, 이제 그걸 이제 다 후드려 깐다 이건가? 저 꼬카콘이 제일 불쌍해. <laughs> 왜 이렇게 귀엽냐, 제가? 어, 된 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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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아, 이렇게 해서 엔딩을 봤네요. 와, 원래 제가 이제 방송을 하면은 항상 뭐 열 시에 이제 방송을 끄다 보니까 이제 뭐 빠르게 하면은 뭐 다음날, 아, 다음 방송 때 이제 클리어를 하거나 이러는데 오늘은 좀 텐션이 좀 많이 올라갔네요. 어, 그래가지고 바로 당일치기로 클리어를 해보, 해버렸습니다.
아, 뭐 물론 어, 사수님이랑 간지님, 어, 간지 회장님의 많은 도움 덕분에 이렇게 무난하게 또 빠르게 클리어를 할 수 있었네요. 어, 생, 생각보다 좀 많이 괜찮았고 게임도 어, 아주 재밌었습니다. 어, 단점은 화장실을 못 간다는 거, 오줌 지릴 뻔했다는 거, 어, 그것 빼고는 아주 괜찮습니다, 게임이. 어, 굉장히 힘들었어. 아, 제가 진짜 공포 게임은 공포, 아, 게임뿐만이 아니라 영화도 아예, 아예 못 봐요. 무서운 걸 아예 못 보기 때문에 제일 무서워하는 게 귀신이라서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이 게임을 또 선정을 해가지고 플레이를 했는데 뭐 놀라는 부분도 있고 나중에 또 이제 면역이 될 것 같군요. 아, 아씨, 아우, 식은땀 나. 빨리 화장실 가고 싶습니다. <laughs> 방광 터질 것 같아요. 어. 아, 이거, 이거 내려야지. 예, 엔딩 크레딧, 크레딧, 어, 엔딩 크레딧은 제가 이제 꼭 다 보고, 어, 끄기 때문에, 어, 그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예의야, 예의. 어? <clears throat> 영화를 다 보고 나서 엔딩 크레딧을 다 보는 것과 똑같은 거야. 어, 기본적인 예의죠, 예의. 뭐 안 그래도 되는데 뭔가 궁금하잖아요. 또 뒤에 또 어떤 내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 예전에는 이제 그렇게 안 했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나이를 먹고 나서 어, 이걸 좀 뒷얘기가 좀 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어, 간지 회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 진짜. 플레이 시간이요? 오늘 총 플레이 시간 보니까 한 대략 제가 일곱 시 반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한 넉넉히 한 세 시간 된 것 같네요. 세 시간 만에 플레이한 것 같은데? 어, 세 시간 만에 된 것 같아요. 세 시간 만에. 지금 거의 뭐 열 시 반인가? 어, 열 시 사십삼 분이야? 이런 미친? 이 게임이요? 이 게임이 어, 어, 어느 나라 게임이지? 미, 미국인가? 미국 아닌가? 미국 아니면 일본 같은데 느낌이? 약간 그 합작 같지 않아요? 아닌가?
세 시간이면 길지 않아요? 세 시간 아닌가? 빨리, 빨리 클리어한 건가? <clears throat> 네, 워낙 이 게임이 엄청 유명하기도 하고 많은 뭐 비제이분들도 뭐 플레이를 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플레이 한 것만 봤지 뭐 못 봤거든요. 아예 뭐 어떻게 하는지도 그냥 아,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거, 하는 거구나 뭐 이런, 이러는 거. 그러게요, 진짜. 그 팔 긴 녀석 걔가 유일한 것 같아. 걔가 뭐였지? 약간 고블린 같은 느낌? 가면을 쓰고 있으니까 고블린 같기도 해. 보니까. <clears throat> 아니면 그 뭐 가오나시? 가오나시 같은 거? 그리고 그 여자 그 뭐 거울 그 여자는 도대체 뭔지 뭐 나중에 한번 어 해석편을 한번 봐야 되겠네요. 어, 시간 될 때 제가 한번 보고 어, 말씀을 드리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게 뭐 디엘씨도 있잖아요. 뭐 디엘씨 뭐 원, 투인가? 뭐 이, 이, 있던 것 같은데. 어, 맞아요. 그 괴물인 건 맞는 것 같아, 진짜. 뭐 먹는 것만 겁나게 잘 먹고, 어? 일단 고기, 고기 같은 거 좋아해. 응? 어? 그럴 수도 있겠다. 그것까지 내가 생각을 못 해봤는데. 어, 다행이야. 야, 엔딩 크레딧 언제, 언제까지 올라가는 거야, 이거? 에? 이제 거의 끝날 때 됐잖아. 어, 또 다음 방송은, 어, 제가 또 수요일날, 어, 일곱 시 반에 또 방송하기 때문에 그때 또 다른 게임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거의 일곱 시 반에, 어, 방송하면은 또 거의 뭐 베스트 비제이 분들 많이 방송하시니까 뭐 또 그, 좀 그런가? 뭐 어때? 아, 그리고 맞다. 참고로 저는 이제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그리고 일요일 이렇게 방송을 합니다. 그렇게 일곱 시 반부터 한 열 시까지, 어, 방송을 진행하도록, 진행합니다. 거의 뭐 쉬는 날에는 이제 멘탈도 좀 회복 좀 할 겸 또 뭐 영상도 이제 녹화, 녹화까지 같이 하니까, 어, 유튜브에도 또 그냥 풀, 풀로 그냥 올리거든요. 어, 어, 간지 회장님, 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어, 참고로 저는 뭐 추천, 주찬 이런 거 말하지 않기 때문에 뭐 보시면서 아, 정말 재밌어, 재밌게 봤다 라고 하-, 하시면은, 어, 잘 해주세요. 아, 그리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거의 이제 엔딩 크레딧, 어, 크레딧도 이제 끝났군요. 후! 리틀나이트메어 이렇게 해서 엔딩까지 깔끔하게, 어, 클리어를 완료하였습니다. 어, 도와주신 간지 여장님 그리고 사숙 구공님 매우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어, 이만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딱 나오네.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개자식. 개같이 고생했는데. 너무 샤이. 어. 하... 어, 뭐가 또 있나 또? 야, 나 씨, 엔딩 멘트 쳤는데 씨. 또 있니? 아, 없어, 없어, 없어. <laughs> 아, 없어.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러면, 어, 여러분들, 어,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내일도 좀 이제 날씨 또 추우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나가시도록, 어, 자기 몸은 자기가 챙겨야 돼요. 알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아, 아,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 수요일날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